네, 여러분들과 함께 삼천리 종목 함께 살펴볼까요? 요것도 털고서 올라갔네. 그치? 거래량 털면서 올라왔다. 그치? 어, 수급도 봅시다. 예, 수급을 한번 재밌게 봅시다. 오씨, 들어왔다. 야, 작업 들어왔다. 씨. <laughs> 수급 들어오면서, 그치? 어우, 빵빵하게 들어왔는데? 개인 털리고. 예. 야, 외국인들은 엄청 샀네. 예. 수급이 잘 들어왔습니다. 어, 씨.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게 삼천리 관련된 좀 악재 뉴스가 있었죠. 음, 악재 뉴스에 있어가지고 그동안 박박 기었습니다. 이거 몇 년 기운 거냐? 이천이십사 년, 야, 잠깐만. 이 년 정도 아니에요? 여기 한번 계산해볼까? 궁금하다. 이게 걸린 게 이천이십삼 년 사월이니까 사월에서 오월이, 야, 딱 이 년이다, 그치? 네, 이 년 만에, 예, 드디어 엄청나게 급등하면서 올라왔습니다. 야, 기본 패턴이죠. 예, 이렇게 때려주는 것은, 네, 완전 기본 패턴입니다. 요 패턴에서, 야, 근데 그렇게 많이 올라온 건 아닌데? 뭐야? 아, 어, 그렇게 많이 올라온 건 아니구나. 한 삼십, 사십 퍼센트 정도, 네, 올라왔네요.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해줬고요. 예. 그 다음에 왜 올라왔는지 볼까요? 봅시다. 왜 올라왔는지. 요거, 요, 요 자료. 아, 잠깐만. 네, 맞죠? 네. 네. 요즘 삼천리 주가가 왜 그렇게 올랐는지. 최근 주식시장에서 삼천리, 종목 코드 공공사육구공 라는 종목이 눈에 띄게 오르고 있습니다. 도시가스 회사 아니었나요? 라고 생각하셨다면 맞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가스만 하는 회사가 아니에요. 요즘 주가가 오르는 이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엔 별로 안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십 년 동안 주가가, 어, 하여튼간 십 년, 아니, 이게 십 년 동안이라? 어, 하여튼간 뭐, 그러다가 십 년 동안은 아니고, 조용히 했는데, 뭐, 최근에 이런 소식이 있나 봐요. 이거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 보세요. 삼천리가 자회사를 떼어내서 상장시키는 구조를 검토 중이라는 루머와 기대감, 루머라고 하니까. 어, 이런 부분이 약간 이벤트성으로 보이네요. 제가 보기에는. 이런 거는 약간 작업으로 보이는데. 루머니까, 그치? 예. 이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면은 삼천리의 가치가 더 높게 평가될 수 있다는 뭐 통상적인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해석하기 나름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뭐, 요거는 약간 루머성이라고 봐야 되는 게 맞고, 어, 이게 좀 믿기가 약간 그렇지. 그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저거는 해석하기 나름의 영역이라서. 그 다음에 이제, 어, 수도권 집 짓는 분위기 좋아진다. 최근에 뭐, 그래서 정부가 수도권 주택 공급을 확대하겠다는 정책을 뭐 추진 중이라고 하나 봐요.
근데 이것도 좀 확인해 봐야 돼요. 그 이것도 이제 뜬소문으로 보이고, 삼천리는 도시가스뿐만 아니라 건설 인프라 관련 사업도 하기 때문에 이 기대감에 주가를 영향을 줄 수 있다. 근데 보게 되면은 다 저거예요. 이게 딱 명-, 명백한 뭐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럴 수도 있다 저럴 수도 있다 내용입니다. 앞으로 수도권에 집이 많아지면은 <laughs> 삼천리도 바빠지겠다라는 투자자 심리가 작용한 거. 그러니까 심리, 아니, 그러니까, 예. 그리고 이것도 좀 그래요. 원전 정책이 다시 힘을 받는다. 트럼프 대통령의 원, 왜, 원전 관련된 서명을 좀 하셨죠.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원자력 발전을 다시 살리겠다는 행정명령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추진했죠. 예, 서, 행정명령 서, 서명했습니다. 삼천리가 직접 원전을 짓는 것은 아니지만 에너지 인프라 회사로서 같은 테마로 묶여서 투자 심리가 따라오른 거예요. 근데 이것도 좀 그렇죠. 이것도 좀 갖다 붙이기는 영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뭐 이 회사가 원전 쪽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다만 그건 있죠. 뭐 최근에 그, 어, 뭐 천연가스 관련해 가지고 화석연료 육성 정책이 있거든요. 그거 해서 뭐 올라간다고 볼 수도 있죠. 근데 그렇게까지 뭐, 예, 믿을 만한 건 아니고, 이게 뭐 뭔가 이제 시, 신뢰성이 있는 건 아니고. 실적을 한번 봐볼까요? 어, 실적 한번 봅시다. 이게 지금 삼천리가 엮여 있는 테마들은 뭐 지주사 테마, 계열 분리 가능성 때문에 지배구조 관련 테마, 그 다음에 건설, 뭐 수도권 주택공급 확대 뉴스에 같이 움직였어요. 원자력 관련된 거. 직접적 연관은 없지만 원전 관련 기업들과 함께 묶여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다 좀 그래요. 좀 약간 신뢰성은 좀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예, 그냥 테마 되게 일반적인 그냥 갖다다 붙이는 테마로 보여집니다. 우선 재물을 볼까요? 예, 재물을 보고서 이야기하죠. 그래서 뭐 재물에도 좀 받쳐준다고 한다면은 자산 쪽이 이게 원이죠. 자산이 사조 칠천억 원 정도, 부채가 이조 구천억 원, 자본이 일조 팔천억 원, 이잉여금이 일조 육천팔백억 원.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은데. 매출액은 어, 매출액 올랐다요. 네, 매출액이 네, 일조 칠천억 원에서 일조 팔천억 원. 그래도 어, 펀더멘탈 좀 받쳐주긴 한다. 매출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어, 영업이익도 증가했다. 팔천팔백만 원에, 아, 저기 팔천팔백억 원에, 아, 죄송합니다. 팔십팔억 원에서 구백육십팔억 원은 증가했어. 긍정적인데? 예, 그 다음에 순이익도 팔백사십칠억 원에서 팔백구십오억 원. 예, 좋아. 영업활동 현금흐름. 영업활동 현금흐름도 증가했다요. 영업활동 현금흐름도 사천사백육십오억 원. 어, 괜찮은데?
그 다음에 투자활동현금, 오, 나쁘지 않네. 그러면 기본은 펀더멘탈 받쳐주고 있네. 어, 그래서 펀더멘탈을 받쳐주는데, 근데 재료가 약간 그래 있긴 하죠. 근데 저거 어차피 갖다 붙이기 나름이니까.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펀더멘탈을 좀 받쳐주, 저, 받치는 부분이 있고요. 음. 근데 요거는 뭐 원전 쪽으로는, 에, 그냥 그래. 요거는 그래 갖다 붙이기 나름이에요. 예. <laughs> 그냥 갖다 붙여. 이게 핵심은 아닌 것 같고. 예. 그래도 뭔가 나아진 부분이 있어요. 예. 재무적으로, 어, 나아진 부분이 있을까. 이게 수급도 보게 되면은 연기금 들어왔죠. 아, 외국인도 좀 들어왔고. 그럼 뭐 지금 올라간 것이 뭐 의미가 없다고 보기는 어려, 어렵습니다. 네, 다만 이제 갖다다 붙인 내용이 신뢰성은 없, 없고요. 제가 보기에는. 네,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은, 네, 수급도, 네, 외국인들이 들어오죠. 기관도 들어오고. 근데 개인이 최근에 좀 던지죠. 대차잔고는 살짝 증가하는 부분이 있고, 공매도 비중은 많이 줄어들었죠. 야, 공매도 안 때린다, <laughs> 그치? 그치? 공매도 안 때리면서 올려버리고, 그 대신 대차가 증가합니다. 아, 대차가 증가하면서 공매도 아, 안 때리고 있으면은 이제 어느 순간에서는 공매도를 때리긴 하겠죠. 어차피 대차 하고 있으니까. 예, 그 항상 그래요. 어차피 뭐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고점에서는 이제 개인들이 따라, 예, 달라붙긴 할 거예요. 뭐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 달라붙진 않죠. 뭐 아직까지 달라붙지 않는다면 한 번 더 때릴 수가 있긴 하겠죠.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이제 더 올라갔을 때 이제 개인이 아 이거 뭐지 하면서 이제 달라붙으면, 예, 그제서야 이제, 어, 세력들이 개인들한테 물량을 또 떠넘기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뭐, 어, 펀더멘탈은 어느 정도 받쳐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어, 볼게요. 삼천리.